근데 말을 왜 이렇게
너가 이끌어야지.
됐어, 오케이.
아, 제가 이끌 수 있어요.
오케이.
가자. 하나. 들어와. 가자. 하나.
자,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시술 할 예정인가요?
망친 눈썹. 망친 눈썹을 이제 복구하는 작업을 할 겁니다.
음,
어, 이제 그 전에 했던 잔흔들이 조금 심해가지고 저희가 그걸 다시 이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음, 음. 아, 여기가 제가 듣기로는 이 망친 눈썹을 다시 복구하는 곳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어, 그쵸, 그쵸. 네.
자, 그럼 오늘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봅시다.
야.
네.
원장님 오늘 하시는 기법이 어떤 기법이에요?
오늘은 이제 고객님께서 기존에 잔흔이 있으셔서 수지 기법인 이제 화장 기법으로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한 올 한 올 하는 자연 눈썹의 결을 표현하는 게 아닌 좀 이제 색으로 표현을 해서 눈썹을 만든다는 것인가요?
음. 잔흔이랑 이제 같이 더 어우러져서 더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래야 이제 이 잔흔이 덮이면서 예쁘게 눈썹을 만들, 만들어 드린다.
음,
약간 이런 건가요?
음, 그쵸.
음.
어, 좀 괜찮으세요?
하, 하, 하고 있어요?
통증이 없으신가요?
저 하는지 몰랐어요.
아, 하는지 모를 정도로 무통증, 출혈도 없죠.
<clears throat>
원장님 색깔이 되게 화장한 것처럼 뽀송뽀송하네요.
음, 그쵸.
되게 엄청 새까만 게 아니고 되게
음, 터치 자체를 좀 가볍게 들어가고 있어요.
어, 이렇게 화면 속에서 봐도 엄청 뽀송뽀송하게 화장한 것처럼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고객님 혹시 아프세요?
네?
어, 주무시구나. 아, 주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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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세요. 아, 주무세요.
아, 하나도 안 아파요.
음, 주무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강남 역삼동에서 복싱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한관장이라고 합니다.
오, 오늘 이제 리메이드에 어떻게 찾아오셨는지. 네.
제가 직업상 이게 복싱을 하는 그 지도자다 보니까 평상시에 화장을 못해요.
네. 네.
이 땀 때문에.
아,
약간 모나리자과란 말이에요. 되게 연한, 근데 인상이 좀 강해 보이면서 화장을 좀 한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아, 네. 음, 음, 어,
눈썹 이게 문신을 제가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음,
예, 막 찾다가 이제 원장님을 발견하고 예, 내려보는데 너무 눈썹이 이쁜 거예요.
음. 어. 어.
그래서 여기 바로 예약하고 오늘 왔습니다.
어. 자, 이제 고객님께서는 이제 시술 전에는 조금 타샵에서 좀 엠보 시술을 두 번 정도 하셔서 잔흔이 조금 안 좋게 남아있는 상태였어요. 제가 수지 기법으로 하면서 이제 잔흔 커버를 도와드렸어요.
음, 맞아요.
이렇게 라인도 이쁘게 잡아드리고. 네. 어, 그러면 시술 전에 혹시 뭐 <laughs> 어, 통증 같은 부분이나 이제 좀 불안한 부분 있으셨어요?
뭐 어디 잘못하셨어요? 왜 이렇게 빌었어? 왜 이렇게 빌었어 이렇게? 아, 불안하죠.
아,
왜냐면 저는 화장 자체를 못해서 이렇게 그대로 맨 얼굴로 이제 방송을 좀 촬영하는 기회가 좀 많은데 이 눈썹까지 망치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금방 또 지워지는 게 아니라 좀 오래 남다 보니까 그게 되게 불안했었어요.
음, 음. 어, 그쵸. 계속, 음, 계속 남아 있으니까 방송도 나오시고.
아무한테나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 그럼요.
그러면 이제 시술하시면서 이제 불편한 점이나 뭐 통증적인 부분 그런 건 어떠셨나요? 음,
오늘로 하면은 눈썹 문신이 세 번째인데 처음에는 거의 안 아파고 두 번째는 진짜 그분이 좀 잘 못하셔갖고 되게 심하게 아팠는데 오늘 사실은 이게 언제 시술을 하고 있는지도 모를 만큼 제가 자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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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아까 선생님 못 들으셨어요? 지금 하고 계시냐고. 하, 하고 있어요?
아, 그쵸, 그쵸.
그 정도로 통증이 거의 없어요.
어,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이렇게 뭐 마취 같은 거 자꾸 체크해 주시고 아프냐고 물어주시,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통증 없이 영상 뭐 있으면은 이렇게 나오면 좋겠는데 저 잤습니다.
음, 음, 어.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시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그냥 이게 딱 봐주세요. 이게 눈썹이 너무 이쁘잖아요.
음, 어,
그리고 저는 이게 복싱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게 턱을 당기고 이렇게 눈썹 눈을 위로 뜨거든요.
음, 어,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막 짝짝이처럼 보이는데 지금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음. 어, 그쵸. 지금 밸런스가 딱 좋아요.
음, 마치, 마치 화장한 느낌입니다.
예. 어, 그러니까.
음, 이게 안 지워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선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